아스트라이아의 기말 시험은 매년 더 어려워지네. 여기서 죽을 거라고? 그럴 가능성도 있겠지. 우리를 감고 있는 나뭇가지가 점점 더 조여올 수도 있어. 점점 조여오다 나중에는 아, 아, 너도 겁을 먹긴 하는구나. 내일 시험이 끝나면 여기서 나갈 수 있을 거야. 하지만 오늘 밤은 차라리 지금 좀 자두는 게 나을걸. 이 정도 높이면 괜찮아? 하, 나한테 기대라는 뜻이야. 우리는 동료잖아. 아스트라이아 학생수칙 제사 조에서 어, 우리는 친구니까 서로 도와야지. 추워? <laughs> 넌 베개랑 난로가 있어야 잠을 자는구나. 이제 잘 수 있겠지? 왜 아직도 눈을 뜨고 있어? 또 무슨 걱정을 하는 거야? 갑자기 이렇게 경계하다니.
반딧불이 널 대신해서 보초를 설 거니까 누구도 네 잠을 깨울 수 없을 거야. 잠을 자려면 일단 눈부터 감아. 걱정하지 마. 이곳의 안개가 걷히면 너부터 먼저 깨워줄게.